어, 슈아님 티비입니다. 오늘은 그 저번에 피기 인터스토어에서 말했죠. 다시 이거 이게 로블록스 새 영상. 자, 로블록스 오늘은 자연재해 피하기 해보겠습니다. 한번
원래 이름은 자연재해 서바이벌.
자연재해 서바이벌을 피할게요.
어, 생존자 나왔네요.
자, 야임 유튜브와 함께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자, 누른다 아시죠, 여러분?
근데 여기에 떨어지면 어 여기 방벽이 쳐진 줄 알겠지만 여기에 방벽이 쳐지 쳐져 있지 않아요.
그래서 사람을 미루는 로켓 발사.
이렇게. 아, 이 맵 제가 많이 해봤어요.
아, 이거 로켓을 누르, 로켓을 타면 다른 사람이 눌러버려가지고.
또 이 맵이 제일 많이 나오는 맵이에요.
자, 로켓에 네, 낙뎀 있습니다, 이거는.
여기서 떨어지면 낙뎀이 있으니까 주의, 주의, 주의하세요.
자, 로켓에 한번.
근데 위로 가면 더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, 그리고 어, 해가, 해가 번쩍 뜨면 그 위험한 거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.
와, 로켓. 와, 와! 죽었다. 떨어져서 죽었네.
아,
자, 아무튼 이럴 수 있습니다.
날아간다!
여러분한테 보여드린 거였어요. 자, 그럼 잠시 저거나 보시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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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줄 알았어.
지진이었다.
지진일 줄 알았어.
알았어.
지진일 줄 알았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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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같이 구경이나 하자. 가자.
지지지지지지지자라 펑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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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 지지지지지지자라
와, 다 부서져버려. 거기 보인다.
펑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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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 지지지지지자라 펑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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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 지지지지지자라 펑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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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 지지지지지자라.
음. 자, 이, 음. 아우, 뭐야? 음,
어, 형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.
음, 오,
그리고
어, 어, 어. 떨어졌다. 나도 떨어져야 돼. 부자, 부자다, 부자.
근데
이거 떨어져. 야.
어, 그 제가 더 나이가 적어요.
어.
그, 수-, 그 슈아보다.
팔십 로벅스를 사면 풍선을 살 수 있는.
아, 아, 아따, 아따, 아따!
그 다음에 팔십 로벅스로 상아도 살 수 있고. 어, 죽었나요?
네, 네. 어, 그냥 못 뿌리다가 갑자기, 갑자기, 어, 그, 어, 막, 막, 물건들이 지지직 했는데, 어, 갑자기 데미지를 입더라고요.
자, 그럼 같이 이 층으로 갑시다. 날라가가지고. 얘 밀어버리세요.
또 다음, 어, 그 제가 점, 점프 해볼게요.
아우, 아우, 생존자.
제가 머리 위로 가고.
자, 저 이제 제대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한테 잘하는 것까지 플레이 해야 돼.
제가 머리 위로 가고 점프해보세요. 저도 점프할게요. 잠깐만요.
네, 자, 점프, 점프가, 자, 슈퍼 점프 보여드릴게요.
이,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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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보세요.
네.
제가 할게요.
자,
하나, 둘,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점프, 점프, 뽀용, 뽀용.
좀 더 높이 해야 되나?
잠깐만요. 안전은 뒷전. 이거, 이 맵도 많이 했어요.
아, 이거 진짜 엄청 많이 했죠.
네, 이게, 이 맵이 제일 좋아요, 저는.
이거만 제가 잘합니다. 이제부터 제대로 플레이 할게요. 자,
네.
이제부터 그냥 다른 팀 말고 제대로 플레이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감,
앞으로 가지 못해요. 탈 수는 있는데. 그리고 사기 자리 알려드릴까요?
자, 네.
여기 아니면, 여기나 아니면 여기에 숨을 수도 있어요. 근데 키가 크면 못 들어가요. 절대.
아유, 절대 못 들어가네. 자, 일단은 문 소리 좀 키우겠습니다.
저도요.
어, 됐다. 이 정도면 되겠지?
근데 너무 키우면 제 귀에,
응, 안 들려. 목소리도 안 들리고. 자, 아, 아, 그리고, 아, 맞다.
어, 제 귀에 손상이 나요.
그리고 제가 아예 마이크 이거 목소리 잘 나오도록, 잘 나오도록 한 개 샀는데, 이제부터 그냥 마이크 그거 들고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커요, 저는. 근데 지금 마이크가 없잖아요.
네, 나중에 뭐 영상 찍을 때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.
저는 그런 게 없지만 어쨌든 저는 아, 어, 세 명?
이거는 제가 여기서 팁 알려드리겠습니다.
꼼수가 있죠.
어, 꼈다!
꼼수.
안 돼, 이게 까, 바로 꼼수를 버린다. 껴버렸다, 땅에. 어떡해.
저는 꼼수 되는데요.
아, 땅에 껴, 꼈다.
네, 된다, 꼼수. 꼼수 된다.
저기, 네, 그럼 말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기 화산으로 갈 수 있어요.
근데, 네, 근데 주의하실 점 있는데, 그, 여기, 여기 화산 밑으로도 와요.
네, 저는 이미 지금,
그 화산, 화, 화산, 네?
네, 저는 꼼수하다가 벌 받았습니다. 아예 땅에 꽂혀버렸어요.
그러니까요.
아니, 어, 아니, 그냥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땅에 꽂혀가지고. 여러분도 이런 적 있으시죠? 갑자기 땅에 꽂히고. 이거는, 어, <laughs> 그러니까 그냥 땅에 꽂힌 거에, 땅에 꽂, 다른 사람이 땅에 꽂혀가지고 화내는 소리.
네.
아무 소리 아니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.
맞아요. 이 소리는 그냥, 어, 바보가 내는 소리예요.
바보야. 아, 이것도 좀 매겨요.
찌리, 갑자기 지리지리 했어요.
어.
죽었어요?
아니, 여기 꽂혔는데 안 죽어요.
이것도 그러네.
꽂히겠어요?
아, 너무 이게 화면이 많이 파손된 것 같은데.
아, 살아남았습니다.
아무튼 살아남았습니다.
생존.
생존 완료.
그리고 피 채우는 법이 있어요.
그냥 죽읍시다.
깨꼬닥 하면 돼요. 제 설정 깨꼬닥.
아, 오. 사실 이것은 가발이 좋습니다.
근데 어, 이, 어, 그 전에, 그 시작하기 전에 죽으면 그 못 가요.
아. 그래서 이건 바로 피기 비밀비치에다가 이거 무기에다가 제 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
아, 행운의 아, 여기 많이 했었죠.
행운의 삼 점.
자,
저도, 저는 살짝 한 열 번만 했어요.
자, 압니다. 알아요. 아까는 꽂혀서 제대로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살아남았으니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할 거예요. 아까는 살아남는 거 보여주고 꽂혀가지고. 자, 여기는 어,
네, 그거는 우리가 계획대로 한 거예요.
계획대로. 그것도 다 계획이 맞습니다.
근데 저기 현질러가 있네요. 현질보다 무과금이 더 조, 좋은 말도 있어요.
현재보다 어차피 무과금으로 열심히 하면 돼. 현질로도 못하는 것들도 있죠. 무과금으로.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.
네.
응, 무과금으로 좀.
그리고 이거는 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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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바구니 밀었어.
이거 뭐지? 태풍인가? 뭐지?
태풍 아니에요?
쓰나미인가?
화수기, 화수기.
쓰나미, 아, 아.
어, 어, 봤어, 봤어. 무서워.
아, 아,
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제대로 됐으면 어떡해.
아, 아, 좀 무거워서 뭐, 아, 이런 거 개방이도 안 되지만. 뭔가 이거 뭡니까?
그냥,
이 투명한 그 옆에 붙어있으면 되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냥,
오, 바로 우리 옆에 이거 이거 틀렸어. 여기, 여기, 여기. 이거 여기 있어요.
어, 저 살고 있어요, 지금.
여기는 여기 여기 왜 그렇게 안 돼가지고 그 많이 그 아까는 그냥
어, 어, 어,
아, 광고는 모르겠다. 광고는 모르겠어.
어, 맞춰, 맞춰.
어, 죽었다.
와, 동시에 죽음.
제대로 된 거지. 아, 어차피 이거 자연재해 서바이벌 첫 영상이, 아, 첫 영상은 아니잖아요. 첫 영상 아니에요. 어차피 그 영상 보시고요.
저 성냥상인데 세 번 적은 있어요, 그래도.
그러니까 어차피 두 번째 영상이니까 이렇게 뭐 죽어도 상관은 없죠.
네, 세 번째 영상 하고 라이브 할게요.
음, 자, 이제 세 번째.
그 라이브 할 때 그 많이, 많이 시청해주세요.
음, 봐주세요.
근데 갑자기 피가 자주 새?
음,
피가 좀 달았는데 이거 한정기?
이거 그냥, 오, 수락, 저는 무조, 이거 구독자분, 음, 수락해드리겠습니다, 구독자분.
네.
자, 수락 완료.
응? 아.
아, 수락, 아, 생존자, 어.
음?
자, 이제 이거 두 번째 영상입니다.
어?
이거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영상 끝나고 라이브입니다.
제가 어디에 숨을게요? 어디에 숨을게요?
바로, 여기.
딩동댕. 여기에 갈 수도 있어요.
뭐 분노에 좋아해서 진짜 많이 했던 맵.
네?
너 또 핫도그 안 먹어? 얼른 먹어.
네. 빵빵 드래프트! <laughs> 이거 사람 죽게 만들 수도 있어요.
방금 그
아! 야, 내가 죽었다. 그 대신 잠깐만요.
방금 그 소리는 아무도.
저 먹방 좀.
아, 이거 그거다. 그, 그 어떤 이상한 그 무슨 안개구름 같은 그거. 안개구름 같은 그거네. 에이에스엠알 플러스 에이에스엠알입니다.
그 포테이 이게 포테이토 핫도그라는데 주위에 핫도그가 박혀 있어요. 잠깐만요. 케첩 좀 드릴게요.
찍찍이가 이거 찍찍 찍찍이가 준비됐. 이 찍찍이와 함께 살아남겠습니다. 이제는 어쩔 수 없지. 야임 유튜브는 방금 댓글을 겁니다.
네, 자동차 갑자기 후진하면서 죽을 수
야임 유튜브 영상은 거의 벌써 드릴게요. 야임 유튜브 수강생이 가장 아, 수상한데, 오, 여기는 살아있어. 비켜, 비켜, 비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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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슈랑티비 다시 삼십 명 넘었어. 과연, 과연 이 세 번째 동영상으로 라이브가 다섯 개를 늘릴 수 있을까요? 과연 이 세 번째 영상이 효과가 있을까요?
음, 효과가 있을지도 몰라요.
일단 지금은 그럼 한번 진행 올라가는. 아, 이제는 영상, 이제는 영상 꾸준히 거의 삼 일마다 캔, 캐디마처럼 찍겠습니다. 오, 날라갔다. 영상 꾸준히 찍겠습니다. 네, 구독 취소 눌러주시 마시오.
불스 누르지 마세요.
자, 복쉬. 내 안방코, 안방쇼. 아, 아, 죽고. 됐어. 와우. 야임 유튜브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안전의 직전 또 맨날 똑같은 맵만 나오는 것 같은 기분 탓. 어, 이거 뭐야, 춤추는 사람도 있다. 근데 일단 안전은 직전이니까 나는 거기서 춤을 춰봐요.
가자. 가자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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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자, 여기에서 올라오는 친구들을 여기서 딱 올라오는 친구들을 반겨주겠습니다. 춤추면서 올라올 때마다 대충 올라오는 친구들을 반겨준다. 뜨르르르르. 춤이나 보고 있으시. 올라오는 사람들마다 춤을. 자, 아, 뭐야, 너 빡빡이가 밀었다. 넌 돌멩이 빡빡이 같은. 아, 빡빡이. 아니야, 우선 쓰나미의 높은 곳으로. 아, 이건 저 예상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기 있었던 거예요. 저기 쓰나미 하면 여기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. 어, 누가 밀어냈어. 여기로 이렇게 저기로 올라가가지고 여기 안 올라가지고 됐어요. 여기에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선 자, 웃겠습니다. 음. 이렇게 웃는 법은 이거입니다.
좀 높.
이렇게 치면 돼요. 그럼 이렇게 웃게 됩니다.
근데 너무 높은 곳으로 가면 또 위험해요.
전 쓰나미여가지고. 자, 춤추기.
누가 누가 무서워.
뚜루루루. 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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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, 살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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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습니다.
어, 기, 기쁨으로 에이에스엠알.
아니, 저는 사람들이 마음이 너무, 아, 사람들이 너무 쓰나미가 많아서 그 마음이 너무 솟구치는 생각해요.
근데 지금 저도 시끄러워요. 제가 좀 조용히 하고 말해줄게요.
안 해도 된. 지금쯤 근데 몇 분 찍은,
지금 제가 혼내줬어요.
지금 몇 분 찍었죠? 방갈아이 진짜. 그럼 이 판만 하고 그럼 끝낼까요?
지금 사, 사, 십사 분 찍었어요.
아, 어, 한 세 판 정도 더 하고 끄겠습니다. 어, 카트라이더. 카트라이더 좋아.
카트라이더 영상도 다음에 찍을까요?
저 카트라이더 영상 한 몇 편 정도 찍었는데 많이 조금 옛날에 옛날 영상은 거의 카트라이더.
그냥?
아, 그러네. 체력 회복 안 했다. 저 카트라이더 영상 봤죠? 옛날에 찍은 것들. 카트라이더 영상 한 일곱 개, 다섯 개 정도 있던, 있는데 난.
어, 눈보라당.
어, 눈보라. 그럼 아래 숨어 있어야겠네, 저기. 아, 그러네. 체력 회복 나 안 해서 망했다. 지금 노란피 체력 회복 아까 안 해가지고.
체력 회복 해놓을 걸.
지금 따뜻한 곳, 딱 봐도 따뜻한 곳에.
따뜻한 거. 아, 나 체력 회복 그냥 해놓을 걸 그랬나?
어, 형님.
아, 노란 피.
엉덩이, 엉덩이.
아, 과연 노란 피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승리를 빌겠습니다.
근데 이거 체력 회복돼요.
응? 아. 딱히 왜 체력이 안 되나? 그, 응, 나 사람들 잘 모르겠다.
어, 빨리 수영이라고 하죠. 어, 무슨
응.
아, 죽겠네. 선생님, 저 너무 하시는 거죠.
어, 아, 에이치피가, 어, 여기 어디야? 어, 뭐야. 컸네. 생존. 빨리 죽겠습니다. 자. 지금,
역시 나는 노데스다.
와우. 어우. 지금쯤 이제 한 마, 이 판, 마지막 판만 이제 하고 그냥 마칠까요? 삼 편 영상. 어, 뭐야, 이상한 빡빡이가 헤드셋 끼고 머리 위에. 체력 없, 어, 이 사람 체력 없이 진행하려는가? 괜찮, 괜찮아요?
정율공장, 정율공장.
그렇게 체력 없이 진-, 체력 없는 사람들 괜찮나?
저기 위로 가면 더 위험해요.
위험해요. 다른 거 올 때 그냥 급히 내려가다가 그러다가 떨어지면 그냥 즉사입니다. 낙사에, 낙사 데미지 입어가지고.
저는 여기 있을게요.
전 여기 그냥 있겠습니다.
여기.
아니다, 그냥 아래 내려가 있어. 어디 있지? 아,
밀지마, 밀지 마라, 밀지 마라. 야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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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응? 어, 밀어야지.
어, 어. 아니, 아니, 나쁜 놈이 어느, 어느 놈이 감히 나를 밀었는가?
근데 여기 위에, 여기.
누구야? 누가 날 밀었어?
야, 올라가.
누가 날 밀었냐고?
아, 기다렸다.
유성우.
유성. 유성 오면 난 밖에 있어야겠다.
응?
저쪽에.
어떻게, 어, 어떻게 올라갔지?
어? 뭐?
어,
잠깐만, 잠깐만요. 어, 유성우들.
으아!
용성군이다, 용성군 완전. 포켓몬.
안돼!
드래곤 최강의 기술, 용성군.
한 집!
와, 집 파괴.
얘 피 없네? 딸피네?
이 노란 피. 이 사람 아예 피 없이 진행했던데.
딸피네?
이 정도로.
놀자, 놀자, 놀고 계세요.
보이자. 파쿠르 연습. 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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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뭐야, 날라갔는데?
자, 응?
이거 봐봐.
응?
어, 방금 나, 날라갔는데 여기를 했더니 갑자기 슉 하는. 여러분들 보셨죠? 궁금하다면 샤인티비 자연재해 서바이벌 영상 찾아보세요.
아, 맞다. 이 말을 안 해줬네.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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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고, 여기서 이렇게 하고,
어떻게? 요? 있어요? 여기서? 오! 아,
쳐주세요.
뭐.
쳐주세요.
오, 날아가는 법 알았다.
예. 어떻게?
어, 여기, 여기, 이 부분을 이렇게 하면 날아가는.
어, 그러네. 어, 그리고 그 말을 안 했네요.
됐다. 자, 그럼 이제 한번 끌까요?
그 말을 안 했네요.
뭐?
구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알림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아, 세요.
안녕히 계세요.